안녕하세요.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 한번 한번 환영합니다. 오늘 본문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. 사사기 십구 장의 이야기는 십칠, 십팔 장에 이어서 공교롭게도 레위인 한 사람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 어, 십칠, 십팔 장에 등장한 레위인은 종교적 권위를 이용해서 자신의 위치를 높이려는 그런, 그런 인물이었다면 십구 장의 레위인은 한 여인을 첩으로 두고 그 관계 안에서 그 시대에 무너진 질서와 또 인간성의 부패를 보여주는 그런 상징적인 인물로 소개됩니다. 본문은 그 첩이 행음하고 그를 떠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짧은 문장으로 시작됩니다. 이는 단순한 가정 내 갈등을 넘어 당시 고대 이스라엘 사회의 질서와 규범을 뒤흔드는 그런 일이었습니다. 어, 첩을 두었다는 것 자체가 레위인 또 종교 지도자로서 도덕성과 자격에 어긋나는 일이었고요. 또 여인이 남편을 떠나 친정으로 돌아간 일은 공동체 내에서 명백한 수치이자 심각한 범죄로 간주되었습니다. 한마디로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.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레위인은 분노하거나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넉 달이 지나 그녀를 다정하게 말하려 찾아갑니다. 당시, 당시 남성 중심 사회의 관점에서 볼 때 이는 극히 이례적인 대응이었습니다. 어, 레위인이 첩이 있는 처갓집을 방문했을 때 첩의 아버지, 곧 레위인의 장인은 사위를 극진히 환대합니다. 그는 며칠을 붙잡아두며 집에 가지 못하게 합니다. 표면적으로는 사위를 정말 좋아하고 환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딸의 범죄에 대한 형벌을 피하고자 하는 간절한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. 당시 간음과 가출은 공동체에서 추방당하거나 심지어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죄였습니다. 장인의 행동은 딸의 생존과 가문의 명예를 지키기 위한 절박한 몸부림이었던 것입니다. 그는 딸을 진심으로 염려하기보다 가문 전체의 체면과 생존을 더 우선시하고 있었습니다. 장인의 요청에 며칠을 더 머무는 이 레위인은 여인과 함께 길을 떠납니다. 그들이 여부스에 도착했을 때 종은 그곳에서 유숙하자고 제안하지만 레위인은 그곳은 이방인의 땅이라면서 거절합니다. 민족의 정체성과 신앙적 순수성을 이유로 레위인은 기브아에 머물기로 결정합니다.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선택은 치명적인 결과를 낳습니다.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자칭 하나님의 백성이라던 기브아의 사람들은 이방인보다도 더 악한 행동을 저지릅니다. 이는 당시 이스라엘의 도덕과 정의가 얼마나 무너졌는지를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사건이었습니다. 사실 이 비극의 중심에는 자기 책임을 방기한 두 인물이 있었습니다.
이 두 인물은 바로 제사장과 여인의 아버지입니다. 이 레위인 제사장은 그는 종교적 지도자로서 공동체의 도덕적 기준을 세우고 지켜야 할 위치에 있었지만 도리어 자신의 정욕과 체면과 명예만을 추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또 이 장인은 어떻습니까? 그는 아버지로서 딸을 진심으로 보호하기보다는 가문의 명예와 사회적 체면을 지키는 데만 급급한 사람이었습니다. 이처럼 사사기 십구 장의 인물들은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책임을 회피하고 개인적 이익만을 추구하면서 그 결과는 공동체 전체의 파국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이 모든 비극의 원인에 대해 성경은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그때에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말이죠. 이 구절은 사사기의 결론이자 이스라엘 사회 전반의 도덕적 혼란에 대한 본질적 진단이었습니다. 공동체적 기준이 사라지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무너질 때 사람들은 각자의 이익을 따라 판단하고 행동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결과는 언제나 가장 약자에게 고통과 희생을 강요하는 비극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사사기 십구 장은 단순히 한 가정의 불행을 다룬 사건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반의 도덕적 붕괴와 또 지도자들의 무책임함을 드러내는 충격적인 본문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단지 과거 이스라엘의 이야기로 끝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. 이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의 개인, 가정, 또 공동체, 그리고 국가의 도덕성과 책임을 되묻게 합니다. 하나님 없이 자기 소견대로 살아가는 시대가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경고하고 경고하고는 거울이며 지금 우리가 어떤 공동체를 세워가고 있는지 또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깊은 질문을 던져주기도 합니다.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내가 있는 자리는 어떤 곳인가? 나는 그곳에서 어떤 사람이고 어떤 책임을 지고 있는가? 내가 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나에게 어떤 영향력을 주고 있는가라고 말이죠. 오늘 하루 여러분이 서 있는 곳에서 이런 질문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오늘 하루 어, 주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책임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